안녕하세요. 배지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고전시 과제로 하는 거 <laughs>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배따라기는 잘 알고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장기전을 가기 위함이에요. 지금 이게 당장 하루에 이십 분 투자해서 수업을 듣는 것이 지금 당장 여러분들한테 막 내일 바로 시험에 막 이렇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크게 못 느끼지만 결과론적으로 해둔 이 필수 고전시라든가 현대시 학습법 등이 결국 여러분들이 고삼에 가서 혹은 끊임없이 보는 모의고사에 큰 도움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조금 힘들겠지만 하루에 이십 분 투자해서 <laughs> 어, 배따라기 공부를 하는 겁니다. 자, 열심히 오늘도 아자아자 출발해보고 간혹 제가 중간중간 필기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 그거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수업을 통해서 체크해 놔야만 페널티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들으라는 소리야. 저 이제 항상 하던 대로 할게요. 자, 고전시는 무엇이다? 해석이 매우 중요하다. 자, 일 차 해석 들어가겠습니다. 짚방석 내지 마라. 낙엽엔들 못 앉으랴. 랴 기억하십니까? 뭐 이따 쓰겠지만 알고 있지 얘들아. 뭐뭐냐, 랴, 니, <laughs> 이까, 고 이렇게 질문의 형식을 사용하면 고전 시조에서는요. 그러니까 고시가 종류에서는 그냥 대답하셔도 돼요. 뭐라고? 설의법이에요 라고 대답하셔도 됩니다. 어, 그렇게 체크하셔도 될 정도야. 자, 해석 들어갑니다. 짚방석 내지 마라. 짚방석은요, 말 그대로 방석은 방석인데 짚으로 만든, 그러니까 지푸라기 같은 거 있잖아. 제가 그냥 풀어서 써드릴게요. 그러니까 짚으로 만든 방석이라는 뜻이고요. 그거를 내지 마라. 그러니까 내가 왔다고 해서 어, 어, 그래도 뭐 귀하신 분 오셨습니까? 혹은 손님이니까 라고 생각을 하고 방석 내주지 마. 나 그거 필요 없어. 잘 아시겠지만 긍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거야는 화자 입장이에요. 항상 시 속에서 말하고 있는 화자 입장이기 때문에 화자가 어 그거 하지 마 그랬으면 싫은 거예요. 지푸로 만들어서 그러나? 뭐 이런 뜻이 아니라 무엇이 됐건 싫은 거야. 얘가 원하는 건 뒤에 낙엽엔들 못 앉아라. 아무리 낙엽일지라도 사실 낙엽에 앉는다는 건 길거리에 앉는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낙엽이라고 한들 낙엽엔들 못 앉으랴 못 앉겠느냐 이런 뜻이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낙엽엔들 못 앉겠어? 라는 소리는 아, 나 앉을 수 있어. 낙엽에 앉으면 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몰라서 질문한 게 아니다. 강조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우리 설의법이에요 라고 하는 건 알고 있죠? 자, 계속 갑니다. 형태가 되게 유사할 거예요. 솔불 켜지 마라 어제 진달 돋아온다. 솔불이라고 제가 그냥 쓰긴 쓰는데요. 이거 관솔불이라고 하는 걸로 아주 쉽게 그냥 설명할게요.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하자면 그 뭐 저도 직접 본 적은 <laughs> 없습니다만 소나무 있죠. 소나무 이렇게 송진 같은 게 얽혀져 있는, 그러니까 소나무 솔 같은 거에다가 불을 붙여서 예전에는 이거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불 켤 수 있도록 혹은 이렇게 꽂아놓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만드는 거예요. 등잔을 뭐 지금 현대판처럼 이렇게 제대로 된 등잔을 만들지 못하지만 불이 없으니까 밤에 이렇게 소나무 솔 같은 걸로 만든 불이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런 걸 관솔불이라고 불렀는데 뭐가 됐던 그 솔불 켜지 말라고요. 왜냐하면 사람이 만든 거잖아. 왜 내가 이 얘기를 했냐면 왜 사람이 만든 거잖아. 이따 비교해보면 알아요. 자, 계속 갑니다. 어제 진 달, 어제 졌던 달. 밤이 지나 아침이 되니까 해, 달이 졌겠지요. 하지만 밤이 되면 달은 또, 또 올 거잖아. 졌던 달 돋아온다. 그러니까 굳이 솔불 같은 거 켜지 마. 아이야, 아이야, 이거 예전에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실제로 아이라고 하는 누군가의 말하는 청자, 대상 이 수 있죠. 대부분이 그러해요. 그러니까 혹은 심부름시키는 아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전에서는 해석을 하는데 대부분 그러하지만 사실은 이 아이라는 표현에 꼭 정확한 의미를 넣기보다는 아이 아이 얘들아 어른이 아니고 아이한테 하는 거야. 이런 정확한 뜻풀이를 위해서 넣기보다는 뭔가의 주의 환기, 그러니까 이야기가 바뀜, 보통 시조에서 그래서 이렇게 종장에 제가 다음 편에서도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마지막 부분에 출발점으로 많이 써요. 그러니까 아이야 라고 부르는 호칭은 맞아. 하지만 이게 뭐 그냥 막 꼭 아이야 이게 해석을 위해서라기보다는 그냥 이야기를 이제 전환, 조금은 바꾸고 주의 환기를 시킨다, 뭔가 집중시킨다, 뭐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의미에서의 어떤 감탄사적인 의미로 쓰인 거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 그런 해석이라기보단 어찌됐든 아이한테, 여기서 이제 아이한테 얘기하는 거야. 박주산채일망정 없다 말고 내어라. 박주 원래 공부한 학생들, 이런 한자성어 공부한 학생들 아시죠? 뭔가 소박한 술이요. 원래 박주가 좀 거칠고 그러니까 이제 막 정제되어서 막 비싼 돈 주고 살지 않은 그냥 소박한 술을 박주라고 한다면 산채는 산나물이라는 뜻인데 소박한 술과 산나물은요 어떤 의미로 쓰였냐면 안주거리로 쓰인 거죠. 그러니까 소박한 술과 안주를 통칭하여 박주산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거라도 박주산채 일망정 이거 일지라도요 없다 말고 내어라.
여기서의 없다 말고 내어라의 의미는 뭐냐면 어, 우리 집에 소박한 술 없어요 이런 뜻이 아니고 아, 뭐 변변한 거 뭐, 뭐 내놓을 게 없네. 어, 손님이 오셨고 대단하신 분한테 내가 뭔가 대접해드려야 되는데 아이고 저희 집에 뭐, 뭐 먹을 게 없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냥 박주산채면 돼. 아유, 없다 말고 그냥 그거라도 괜찮아. 그거라도 줘. 나 그거 아주 좋아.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나서 보니 이제 우리가 지금 지난 시간에도 그랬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자연 좋아요잖아. 나 자연 속에서 조금 가난한 듯 소박하게 그렇게 지내는 거, 어, 나 너무 좋아. 자연 속에서 사니까 너무 좋네. 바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산, 이렇게 자연과 함께하는 거, 하나가 되는 거 너무 좋아. 이런 걸 이른바 통칭하여서 자연 친화 작품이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어요. 사실 오십 퍼센트 이상이 자연 친화입니다. 뭐가? 요 시험에 나오는 게. <laughs> 지금 이거 집중해서 들었을까? 얘들아? 시험에 나오는 게 오십 퍼센트라 실제 작품도 오십 퍼센트 이상인데요. 그래서 시험에 자주 다뤄지는 것 중에 하나라서 자연 친화는 계속 반복해서 보다 보면 다 비슷해. 그게 그거야. 그리고 자연 친화구나 라고 느껴지는 순간 자연 친화에 초점이 맞춰서 해석 들어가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것도 또한 그렇습니다. 자, 자연 친화에 초점 맞출까요? 내지 마라 라고 한 것은 그러니까 원치 않는다고요. 뭐 싫어라, 제가 세모를 했다고 해서 너무 싫어 이건 아니지만 어, 부정적으로 생각할 거야. 이건 원치 않고 나 낙엽에 앉을 거야. 어제 달 돋아오면 달로 빛을 비추면 되잖아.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박주산채 괜찮아. 그거라도 내놔. 나 이거, 이거 없다 말고 내놔. 이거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제가 중요해서 이거 중요한 겁니다. 빨간색으로 썼고요. 더 중요한 표현 쓰자면 그러니까 위, 아래 얘와 얘 같은 유사한 형식으로 쓰였는데요. 두 개가 대조되어서 쓰였죠. 보여요? 어떻게 대조가 된 거야? 이쪽은 그러니까 인공적인 거. 그러니까 만든 거. 그런 거 나 싫어. 그런 거 쓰지 말고 자연 있는 그대로의 것. 자연적인 거. 나 이런 거 좋아. 그러니까 굳이 인공적인 거 내놓지 마. 자, 대조를 통해서 결국 말하고자 하는 건 하나지? 어, 나 자연 좋아요. 자연 좋아요? 아, 네. 그러니까 결국 나타내고자 하는 것은 나 자연 친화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연 친화를 말하고 싶어요. 자, 미리 굳이 쓴다면 주제. 그렇지. 자연 친화 쓰시면 돼요. 그렇죠. 내가 그랬잖아. 자연 좋아요 하면 무조건 주제가 자연 친화면 된다. 단지 이제 조금 애매한, 그 좀 더 풀어서 설명해서 자습서 같은 데는 써 있겠지만 괜찮아. 자연 친화라고 해도 라고 얘기를 했었죠.
조금 더 풀어서 가겠습니다. 자, 결국 대조적으로 쓰였다는 거랑 표현법 좀 생각나는 거 한번 써볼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줄과 이 줄 되게 유사한 구절이 반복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어, 대구법 쓰였습니다. 요거 할 수 있고요. 대구대구 있지? 그거 쓰였어요. 그리고 대조법 쓰였습니다. 해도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굳이 아이야라고 부르는 호칭에 초점을 둔다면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돈호법도 쓰였습니다. 괜찮은 거 알고 있죠? 하나 더 쓸까요? 못 앉겠느냐? 저는 안 쓸 거예요. 저는 안 쓸 거예요. <laughs> 여러분은 쓰세요. 무슨 법 얘들아? 그래, 설의법. 다시 얘기해요. 중요해서 그래. 어, 실제로 수능 기출에서 가장 고전에서 많이 물어보는 표현법을 골라라 하면 설의법이거든요. 설의법 고르기 너무 쉬워요. 리아, 냐, 고, 가, 이까, 이꼬, 리아 뭐 이런 표현들. 그러니까 의문을 나타내는 표현들은 다 설의법. 됐어요? 그러니까 설의법 표현하는 건 제가 매번 강조하고 있고 굳이 써주지도 않는다. <laughs> 너무 중요해서 <laughs> 너희 보고 쓰라고. 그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하나 더 할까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어, 전반적으로 소박한 술과 산나물이면 돼. 두 가지의 의미가 있죠. 나 마시고. 실제로 고전에서 얘들아 술 나오면 풍류예요. 어, 술 나오면 다 풍류 써도 되나요? 네, 그러셔도 됩니다. 뭐 양반들이 마시는 술이건 서민적인 술을 마시건 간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 술만 그 정도면 돼. 나 술 마시면서 아주 그냥 뭐 그냥 편안하게 자연 속에서 자 풍류적인 삶을 추구하고자 하고 있고, 하나 더 있죠? 어, 소박해요. 이러면 돼. 소박해. 할 때 우리 자주 나오는 단어 안빈낙도적인 자세가 있다. 이런 표현 쓰는 거. 반드시 안빈낙도가 소박이란 단어가 나와야만 되는 건 아니야. 이 전체도 안빈낙도예요. 왜냐면 인위적인 거 말고 막 뭔가 돈 들여서 만든 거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자연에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살고 싶어. 이것도 사실은 안빈낙도야. 그러니까 전체 자연친화는 안빈낙도의 자세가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대놓고 소박한 음식을 원하고 이럴 때는 대놓고 거기다가 안빈낙도 이렇게 쓰시면 매우 좋은 해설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네. 이렇게 공부는 얘들아, 국어는 어, 딱 떨어지는 답이 항상 정해져 있다기보단 넓게 넓게 공부하고 넓게 넓게 답을 바라보는 시야를 길러야만, 그 시야를 기르는 게 배따라기 시간. 그래야만 나중에 결국은 답이 보입니다. 제가 원래 제 <laughs> 원래 단과명이 답이 보이는 국어거든. <laughs> 자, 그렇게 공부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요 작품 마무리, 아, 주제 써놓고 갈까요? 우선 주제를 이쪽에다가 제가 한번 써볼까요? 어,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여기까지? 어. 나 여기, 나 더 넘어가면 내가 <laughs> 지금 사라질 것 같아. 여기다 쓸게, 얘들아. 여기다 쓸게. 주제, 자연 친화적인 삶을 원하죠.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시 봐. 자연 친화하고 끝나도 돼요. 하지만 자연 친화적인 삶과 안빈낙도 해도 되죠? 좀 더 풀어준 거예요. 어, 자연 친화적이기도 하고 안빈낙도도 나왔다. 그냥 제가 넓게 풀어준 겁니다. 요렇게 안 하고 아시겠지만 그냥 자연 친화 하셔도 정답입니다. 요거 주제는 아시겠지만 신규 학생들 많이 들어와서 밑에 보시면 사십구 페이지 보고 계시는 거 맞죠? 설마 다른 데 보고 있거나 혹시 신규생들도 첫 페이지 딱 펴가지고 어? 찾았겠지? 제가 짚방석 내지 마라 했으면 어, 마음에 걸린다. 뭐 찾았겠지요. 자, 스톱해놓고 뭐 어찌됐건 자, 사십구 페이지고요. 거기 어, 필기를 하셨으면 필기 항상 요거는 해석을 밑에 쓰란 소리야. 그리고 나서 밑에 보면 이것은 핵심이다. 거기에다가 주제 쓰시고 그리고 주제 쓴 거 밑에다가 요거 해석, 해석을 한 번 더 쓴다. 본문에도 쓰지만 밑에 이것은 핵심에다도 쓰는 거야. 그래서 해석 세 줄 써놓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요거 지우고 얘들아 지우고 다음 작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우고 왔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전원에 남은 흥을 이하 항상 발음, 그러니까 읽다 보면 좀 나와요. 거기에 써있기로는 남은 흥 이렇게 <laughs> 나와 있지만 전원에 남은 흥을, 남은 흥을, 남아있는 흥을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고, 자, 무엇이 됐건 해석입니다. 몰랐다면 선생님 저 여기서 이 남은이 뭐 남은이를 얘기하는 <laughs> 것인지 나 몰랐어요. 그렇다면 그러니까 해석은 암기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잖아. 뭐만? 필수 작품들은. 그러니까 공부하면 되는 거야 얘들아. 뭐 내가 스스로 이미 찾았어요. 어? 저 이거 남은, 남아있는 흥인 줄 알았어요 하면 너무 고맙고, 그렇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수업하잖아. 들으세요. 자, 필기 해가면서 어, 외우시면서 씁니다. 전원에, 전원은 보통 예전에 이제 전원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얘들아 요거 하나만 듣고 가자. 사실은 어, 기출자, 그러니까 문제를 내는 선생님들마다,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들마다도 살짝 살짝 의견이 달라서 전원을 자연과 동일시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야, 자연은 산, 강, 들과 같은 곳의 자연이고, 물론 전원도 자연에 포함은 되지만 조금은 더 구체적으로 시골 마을 같은 때의 시골, 이런 걸 전원이라고 하는 케이스가 좀 있어요. 그런데 뭐가 됐던 넓게는 자연에 포함되기 때문에 대부분은 어, 수능까지 가는 넓은 개념에서는 어, 전체 자연으로 봅니다. 이제 여기서는 자연으로 볼 건데요. 어쨌든 음, 전원이라고 해석할게요. 이해되셨죠? 그냥 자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학교 선생님의 내신이, 항상 내신은 선생님 의견, 얘들아, 이건 자연하고 달라 라고 얘기하면 그냥 거기에 맞추세요. 그런데 여기서는 넓게 자연으로 보시면 되는 작품이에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전원에 남은 흥을, 저 그대로 전원이라고 쓸게요. 전원에 남은, 그러니까 남은 이렇게 흥을 발음하다 보면 흥이, 그러니까 전원에 남은 흥이라는 건 뭐냐면 우선 제가 해석 먼저 쓰, 그 이거는 일 차적인 해석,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내면 해석 제가 쓰고 갈게요. 전원에 남아있는 흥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전원을, 전원을 실컷 즐겼어요. 그러니까 즐기고 남은 흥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원에 남아있는 흥이라는 건 내가 전원을 즐기고 자연을 즐기고 놀았어. 그런데 약간 이제 날이 어두워져 가지고 뭐 계속 자연 속에만 있을 수 없어. 집에 돌아가야 돼. 그런데 이 남아있는 흥을 버리고 가기가 아까워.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뒤에 전나귀에 모두 싣고, 전나귀에 모두 실었어요. 우선 해석 쓸게요. 흥을 전나귀에 모두 모두 싣고 싣고라는 의미입니다. 실었다라는 의미죠. 자, 이 전나귀가 뭐야 라고 해석을 처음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질문을 했을 때 답을 하는 학생들은 거의 없습니다. <laughs> 아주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전나귀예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몰라 지금 듣고도. 그치? 참 전나, 전나귀가 무슨 뜻일 것 같니? 그러면 전나귀요? 무슨 나귀는 나귀인 것 같은데 뭐 키가 작은 나귀요부터 출발해서 별 나귀가 다 나옵니다만, 자, 이번 기회에 해석은 알아두고 가십니다. 다리를 저는 나귀요. 왜 하필 특별히 다리를 저는 나귀냐는 큰 의미가 없어요. 해석인 거니까. 뭐 화자가 그렇게 쓴 거니까. 어찌됐든 그 나귀에다가 흥을 실었어요. 그냥 버리고 가기 아까웠던 거지. 자, 계속 갑니다. 계산 익은 길로, 계산이라고 하는 것은 계곡이 있는 그러한 산. 그래서 계곡이 있는 혹은 계곡을 낀 이런 정도의 산, 이 정도 해석할까요? 산 익숙한, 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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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은. 어떻게 익었냐면 익숙해서, 익숙한 길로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고요. 흥치며 돌아와서 흥을 떨치고 돌아와서, 어쨌든 흥을 막 흥을 떨친다는 게 이게 흥겨워하면서 막 흥나하면서 막 익숙한 어, 길로, 그러니까 자연에서 즐기다 오는 길이죠. 자, 돌아왔어요. 아해, 아까 했죠? 뭔가 주의 환기, 뭐 집중시키고 할 때 아해야 라고 하기도 하고, 물론 아이를 부르는 호칭은 맞습니다. 아해라는 거 똑같이 아이야 라는 호칭으로 보시면 되고요. 금서를 다스려라. 거문고 금자입니다. 그러니 금서는 거문고와 서책이요. 책, 책. 서책을 다스려라. 그러니까 준비해라. 다스린다는 건 잘 정리하고 무언가 다독다독. 그러니까 내 앞에다가 이제 좀, 좀 잘 정리해서 놔봐. 왜냐하면 나 책 보면서 여유롭게 거문고 뜯으면서 거문고 음악 듣고 싶어요. 아까 제가 잠깐 얘기했습니다만 고전에 술이 나오면 풍류야 얘들아. 정해진 듯이. 그것처럼 거문고 음악 나오면 풍류입니다. 정해진 듯이. 그러니 아까는 술 나오고 지금 거문고 나왔지만 봐라. 술 마시면서 거문고 뜯어. 이보다 더 풍류는 없어요. <laughs> 더군다나 그 거문고와 음악 노래를 어, 옆에서 어, 기생이 여인이 해줘. 어, 그보다 더 풍류는 없어요. 그냥 그런 단어와 분위기만 무조건 풍류적, <laughs> 풍류적인 삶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고전이 작품마다 암기를 해야 된다라고는 얘기하지만 반복되거든. 형태들, 유사한 그, 그 틀이 있어요. 그래서 필수를 해두라는 거야. 그럼 모르는 작품 나와도 풀 수 있다. 그러려고 하는 게 이 배따라기 얘들아. 나만 믿으면 아 이게 이거 기껏 배따라기 이게 필수라고 하는데 어 어디에서도 나와. 이렇게 나중에 편해져요. 자, 그래서 갑니다. 자, 갑니다. 자, 어찌됐든 준비해라. 왜냐면 이거 가지고 남은 해를 보내리라. 나 보내려고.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표현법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표현법 먼저 지적할게요. 내용은 뭐 뻔하잖아. 제가 여기다가 주제 쓰고 가도 될까요? 여기다 쓸게요. 저 저쪽에 먼 것 같아서. 주제 뭐라고 할까? 자연친화 쓰셔도 되고요. 우선 자연친화 쓸까? 이걸로 끝나도 되지만 또 풍류적인 삶이라고 넣어도 되지 않나? 남은 해를 이렇게 즐기면서 풍류하면서 보낼 거야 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써도 된다는 뜻이야. 자, 우리 그리고 표현법 중요한 거 있어서 하나 들어갑니다. 여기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전원에 남아있던 흥이야. 흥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기쁘고 즐거움 이런 거잖아. 흥난다 이러는 거 그거잖아. 그게 눈에 보이는 건 아니잖아. 그쵸? 그거를 나귀에다가 실었다라는 건 마치 보이는 상태 물건처럼 얘기를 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는 배웠지 얘들아? 추상적 개념이라고 할 건데 그것을 마치 눈에 보이는 듯이 했어요. 그거를 추상적 개념, 눈에 보이지 않는 걸 눈에 보이듯이 시각화했어요 라고 해도 되고 눈에 보이도록 했어요를 구체화했어요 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표현했어요. 자, 이게 사실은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아, 쉽지 않다라는 표현은 좀 어울리지 않아. 어렵진 않아. 하지만 쉽지만은 않아. 이게 더 어울리는 표현 같아요. 사실 설명 들으면 알거든. 알잖아. 흥은 보이지 않는데 이거를 실으려면 마치 어떤 물체처럼 눈에 보이듯이 설명 들으면 아는데 막상 여기에 추상적 개념을 구체화한 게 있니 했을 때 막 찾기가 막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듣는 게 좋죠. 자주 나올 수 있어요. 자, 여기서는 요 표현을 좀 주의해 두고 사실 이 작품에서 시험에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거지요. 정말 이거 모르면, 그래서 제가 중요해서 빨간색으로 밑줄 한번 그어보고요. 제가 필기를 요거 낮아서 요쪽으로 해서 두 가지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두 가지 뜻이 있어서 우리는 중의법이 쓰였습니다 라고 할 건데, 나 이거 중의법 써주지 말까 보다. 막 쓰고 지워. 이래야 수업을 들은 학생은 중의법인지 알고, 안 듣고 맨 뒤만 본 학생은 이게 뭔지 모르고. 그러라고, 수업 들으라고 얘들아. 자, 들어가요. 자, 중의법이 쓰였어요. 지금 남은 해라고 하는 건 뭐 저기서의 해가 하루의 해, 그러니까 뜨고 지는 하루의 해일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낮 시간 내내 놀다가 왔더니 어, 조금 이제 저녁 무렵, 그래서 해가 조금 남은 거지. 요 남은 해, 저녁 밤이 될 때까지의 남은 해의 의미일 수 있죠. 하지만 해년자의, 그러니까 일 년의 의미의 해일 수도 있거든. 일 년을 뭐 해라고 얘기를 하잖아. 일, 일 년을 꼭 일 년이라기보다, 그러니까 남은 나는 해, 일 년. 그러니까 남은 일 년, 그러니까 남은 인생을 난 이렇게 하고 즐길 거야. 이렇게 표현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의 남은 해라고 하는 것은 남은 하루라고도 표현하고, 다르게 보면 남은 인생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중의법이 쓰였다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시험 문제에서는 얘가 엄청 많이 나오지요. <laughs> 자, 어찌됐건 전반적으로 쉬운 작품이에요. 전반적으로는 저는 자연에서 이렇게 즐길 거예요. 자연을 즐기니까 흥이 넘쳐나요. 그것조차 버릴 수 없어요. 그럼 자연 친화 작품 맞지요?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요. 자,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제가 요거 뭐 뒤에 막 진소리하면 여러분들 힘들까 봐 앞에 잔소리를 하고 뒤에는 항상 빨리 끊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배지희국어학원의 학생들, 어, 아자아자 힘내서 다음 시간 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